최근 내원하신 68세 남성 환자분은 소변에 거품이 자주 생기고 아침마다 다리가 붓는 증상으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잠깐, 영상이 시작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건강해지는 정보를 누구보다 가장 빠르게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최창현입니다. 이 환자분은 평소 특별히 아픈 곳도 없었고 운동도 꾸준히 하셨기 때문에 처음엔 단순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품이 점점 심해지고 양말 자국이 저녁까지 남는 걸 보고 나서야 이상함을 느끼고 병원을 방문하셨죠. 진료실에서 소변 검사를 해보니 단백뇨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에서도 신장 기능을 평가하는 크레아티닌 CREATININE 수치가 정상보다 확실히 높았고 사구체 여과율 GFR도 낮아져 있었습니다. 즉, 신장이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였죠. 문제는 이분이 특별히 짜게 먹거나 약을 복용하지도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식습관을 자세히 여쭤봤더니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야 건강하다는 말을 믿고 매 끼니마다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챙겨 드셨던 겁니다. 심지어 아침에도 닭가슴살을 구워 드실 정도로 단백질 건강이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하지만 신장은 단백질을 분해하며 생기는 노폐물을 걸러내야 하는 기관입니다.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주고 그 과정에서 생긴 노폐물이 혈액 속에 쌓이면 소변에 단백질이 섞여 거품이 생기거나 몸이 붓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즉, 겉보기에는 근육이 붓고 건강해 보일 수 있지만 속에서는 신장이 점점 지쳐가고 있었던 겁니다. 이 환자분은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고기 많이 먹었는데 왜 오히려 몸이 안 좋아졌냐고 되물으셨습니다. 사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60대 이상에서는 영양 보충의 개념으로 단백질 섭취를 늘리다가 오히려 신장에 무리가 가는 경우가 적지 않죠. 이처럼 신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섬세한 기관입니다. 심장처럼 즉각적인 통증을 주지도 않고 간처럼 회복력이 뛰어나지도 않습니다. 조용히 천천히 손상되다가 나중에서야 소변 거품이나 붓기 같은 신호로 나타나죠. 하지만 다행히도 신장은 초기에만 발견된다면 음식과 생활 습관만으로도 기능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진료 현장에서 자주 강조하는 주제이기도 한 소변 거품과 부기를 줄이고 신장 기능을 되살리는 음식 TOP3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 3끼 식탁에서 조금만 바꿔도 신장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붉은 고기 대신 식물성 단백질을 드세요. 신장 질환 환자들에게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것이 바로 단백질의 종류를 바꿔보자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만 어떤 단백질을 먹느냐에 따라 신장의 부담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은 무조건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시죠. 특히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드니 고기나 달걀을 더 챙겨 먹어야 한다고 믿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신장 입장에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동물성 단백질, 즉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같은 붉은 고기류는 소화 과정에서 단백질이 분해될 때 요산, 크레아티닌, 요소 같은 노폐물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 노폐물들은 모두 신장을 통해 배출되어야 하는데 신장이 이미 조금이라도 약해져 있다면 이 과정이 큰 부담이 됩니다. 즉, 단백질을 먹을수록 신장은 더 많은 일을 하게 되고 그 결과로 혈액 내 노폐물 수치가 올라가면서 소변에 거품이 생기거나 부종이 심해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식물성 단백질은 이야기가 달라요. 콩, 두부, 검은콩, 렌틸콩, 병아리콩 등에서 얻는 단백질은 소화 과정에서 생기는 노폐물이 훨씬 적고 염분이나 포화지방이 거의 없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식물성 단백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신장 질환의 또 다른 큰 적인 고혈압과 혈관 손상을 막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실제로 앞서 말씀드린 68세 남성 환자분도 처음엔 고기를 줄이면 기운이 빠질 것 같다며 걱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고기를 끊는 대신 점심과 저녁 중 한 끼만 두부나 콩 요리로 바꾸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점심에는 두부조림이나 콩나물 무침을 반찬으로 드시고 저녁에는 붉은 고기 대신 생선구이로 대체했죠. 단 2주 만에 소변의 거품이 확연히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다리와 발등이 무겁게 부어있던 것도 점차 개선됐고 한 달 뒤 재검사에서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1.6에서 1.2로 내려갔습니다. 식단 변화 외에는 아무 약물 조정도 하지 않았는데 그만큼 식단의 영향이 크다는 뜻입니다. 이 환자분처럼 식물성 단백질 위주로 바꾸면 단순히 신장 수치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몸의 컨디션도 달라집니다. 소화가 훨씬 가볍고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 줄며 혈압도 1015 정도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체내 염증 수치 CRP가 낮아지고 혈관 탄력도 좋아지기 때문에 신장뿐 아니라 심장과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단, 식물성 단백질로 바꾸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간혹 콩 제품이면 다 좋다고 생각하고 가공된 콩 음료나 두유를 많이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제품 중 일부는 당분과 나트륨이 많아 오히려 신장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간이 적고 단맛이 없는 순수 두부, 삶은 콩, 직접 만든 두유 형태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핵심은 단백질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단백질의 질을 바꾸는 것입니다. 고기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하루 3끼 중 1끼 정도는 식물성 단백질로 대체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신장을 회복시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염분을 줄이고 칼륨이 풍부한 채소 섭취를 하셔야 합니다. 신장 건강을 이야기할 때 단백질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염분소금입니다. 소금은 우리 몸에서 필수적인 미네랄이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루 필요량의 23배 이상을 섭취한다는 점입니다. 신장은 몸속에서 나트륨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일합니다. 그런데 염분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신장은 이를 배출하기 위해 더 많은 물을 끌어들입니다. 결국 혈액량이 증가하면서 혈압이 오르고 그 결과로 신장의 미세한 혈관들이 지속적으로 압박을 받게 됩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신장은 점점 기능을 잃게 되죠. 실제 외래 진료를 보면 고혈압과 신장 질환은 거의 세트처럼 함께 옵니다. 혈압이 높으면 신장에 부담이 가고 신장이 손상되면 체내 염분이 더 쌓이면서 혈압이 더 오릅니다. 이 악순환이 계속되면 신장세포가 손상되고 결국 단백뇨, 부종, 피로감, 식욕 저하 같은 증상으로 이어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68세 환자분 역시 식습관을 자세히 살펴보니 국과 찌개를 좋아하셔서 식사 때마다 국물을 거의 다 드셨습니다. 하루에 김치, 장아찌, 간장조림, 라면까지 합치면 나트륨 섭취량이 하루 5000mg 넘었죠. 성인 권장량은 약 2000mg입니다. 이분께는 고기를 줄이는 것보다 먼저 소금 줄이기 실천법을 교육했습니다. 첫째, 국물은 최대한 남기기. 둘째, 간장소금 대신 레몬즙, 식초, 마늘, 참기름, 들기름으로 간하기. 셋째, 가공식품 햄, 소시지, 어묵, 젓갈을 가능한 한 줄이기. 이 세 가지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2주 만에 혈압이 150에서 130으로 떨어졌고 다리 붓기가 절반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염분을 줄이는 것은 단순히 짜게 먹지 말자 수준이 아닙니다. 소금이 적으면 혈액의 점도가 낮아지고 신장 속 사구체 혈액을 여과하는 필터의 손상이 늦춰집니다.
결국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느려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소금을 줄이면 맛이 없지 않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바로 칼륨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칼륨은 나트륨과 반대 작용을 하는 미네랄로 몸속에 쌓인 나트륨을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칼륨은 짠맛을 중화시키는 천연 해독제 같은 존재입니다. 바나나, 감자, 고구마, 시금치, 브로콜리, 애호박, 토마토 등은 칼륨이 풍부하면서도 혈압을 낮추고 신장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신부전 환자나 신장 기능이 심하게 저하된 분은 칼륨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혈중 칼륨 수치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조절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도 신장 기능 저하나 예방 단계에서는 칼륨이 풍부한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채소를 드실 때는 생으로 먹기보다는 살짝 데쳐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끓는 물에 30초 1분 정도 데치면 염분이 줄고 칼륨의 흡수율은 오히려 높아집니다. 또한 시금치, 콩나물, 애호박 등은 소금간 없이 참기름이나 깨소금으로 무쳐도 풍미가 좋아 식탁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이전 환자분의 사례로 돌아가면 그분은 한 달 동안 국물 절반 남기기와 채소 2배 늘리기를 실천했습니다. 놀랍게도 두 달 뒤 혈압약 복용량이 절반으로 줄었고 소변 검사에서 단백뇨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느끼는 변화가 가장 컸습니다. 아침에 발목이 가볍고 머리가 맑아요 라고 표현하셨죠. 이처럼 염분을 줄이고 칼륨이 풍부한 식사를 하면 신장은 일종의 휴식을 얻게 됩니다. 과도하게 일하던 사구체가 회복할 시간을 갖고 혈액 내 노폐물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정리하자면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1. 국물은 만 드시기. 2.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 위주로. 3. 채소 반찬 23가지는 꼭 챙기기. 4. 간은 소금 대신 향신료로 대체하기. 5. 하루 물 섭취는 1.52리터 유지하기. 이 5가지만 실천해도 신장 기능 저하 속도를 늦추고 부종과 거품뇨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신장은 조용히 쉬게 해주는 것이 치료의 핵심입니다. 염분을 줄이는 식습관이 그 출발점이죠. 신장 건강을 회복시키는 마지막 핵심 열쇠는 바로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신장이 나빠졌다고 하면 대부분 소금 때문, 단백질 때문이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보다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염증입니다. 신장은 하루에도 200리터가 넘는 혈액을 걸러내는 정수기 같은 기관입니다.
이 과정에서 혈액 속의 노폐물, 활성산소, 당분, 독소들이 계속해서 신장세포에 자극을 줍니다. 그 자극이 반복되면 신장 속 모세혈관 벽이 손상되고 미세한 염증 반응이 쌓이면서 사구체 경화증, 단백뇨, 고혈압성 신병증으로 이어지는 거죠. 이 염증을 조용히 가라앉히는 것이 바로 항산화 식품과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실제 최근 논문들을 보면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아사이베리 등나 녹차의 풍부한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성분은 신장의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고 염증성 단백질 생성을 억제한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유발하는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을 줄여 신장 내 혈류를 개선하고 여과 기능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제가 진료했던 71세 여성 환자분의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몸이 차다는 이유로 매일 고기국, 장조림, 달걀 프라이를 드셨습니다. 그러다 최근 들어 소변의 거품이 심해지고 아침마다 손가락이 붓는 증상으로 내원하셨죠. 검사 결과 크레아티닌 수치가 1.4로 다소 높았고 요단백 검사에서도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식습관을 점검해 보니 하루 식사 중 채소, 과일, 생선의 비율이 10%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한 건 간단했습니다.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 일주일에 두 번 등푸른 생선고등어, 연어, 꽁치, 커피 대신 하루 한 잔의 녹차. 단 세 가지였지만 3달 뒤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소변 거품이 줄었고 손가락 붓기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염증 수치 CRP가 0.9에서 0.3으로 낮아졌죠. 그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약을 더 먹은 것도 아닌데 음식만 바꿨더니 몸이 가벼워졌어요. 이것이 바로 항산화 식품의 힘입니다. 신장은 정화기관이기 때문에 혈액이 깨끗해져야 신장이 쉴 수 있습니다. 즉, 항산화 식품은 신장세포를 직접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피를 맑게 해주어 간접적으로 신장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할까요? 먼저 색이 진한 과일과 채소입니다. 보라색의 블루베리, 포도, 자두, 붉은색의 토마토, 파프리카, 비트, 초록색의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등은 모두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천연 항산화제입니다. 특히 토마토의 라이코펜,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신장세포의 염증 억제에 직접 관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연어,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EPA, DHA가 풍부하여 신장 내 혈류 순환을 도와줍니다.
동물성 기름, 삼겹살, 버터, 치즈 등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지만 오메가3 지방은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죠. 그래서 단백뇨나 부종이 있는 분들은 일주일에 23회 생선 섭취 또는 오메가3 보충제 섭취가 도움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항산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두 번 먹는다고 효과가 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신선한 식품으로 혈액을 맑게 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식탁 위의 치료입니다. 제가 항상 환자분들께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신장은 약보다 식단을 더 잘 기억합니다. 약은 하루만 먹지 않아도 잊어버리지만 식습관은 몸에 새겨져서 수개월, 수년 뒤에 그 결과가 나타납니다. 특히 염증성 신장질환 환자에게는 약보다 항산화 항염 식단이 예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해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일부 분들은 과일은 당분이 많아서 신장에 안 좋다고 생각하시지만 이는 당뇨병 환자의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신장 기능이 크게 저하되지 않은 대부분의 중장년층은 하루 한두 개의 과일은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단, 주스보다는 통째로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즉, 껍질째 먹는 사과, 블루베리, 방울토마토, 브로콜리 등은 피 속의 독성 물질을 중화시키고 신장세포의 회복을 돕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장을 되살리는 항산화 식탁의 원리입니다.